오늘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그 회심에 대한 이야기를 봅니다. 그 사도 바울이 이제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이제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다메섹 도상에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비치고 이제 그 음성이 들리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박해하는 이런 음성이 들리면서 이제 거기서 회심이 일어나는데, 지금 이제 이 바울의 회심에 대한 이 이야기가 지금 사도행전 9장하고 사도행전 22장에 나와요. 두 군데 나오는데, 사도행전 9장은 이제 사도행전 저자인 누가의 어떤 이제 서술을 하는 식으로, 누가가 기록하는 식으로 이렇게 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도행전 22장은 그것도 뭐 누가의 기록이지만은 사도 바울이 그 자신의 간증 체험을 중생의 그 회심의 경험을 다메섹에 있었던 그 사건을 이제 간증하는 식으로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우리가 문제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은 이제 그들과 함께 가던 자들에게 일어난 일이에요. 이제 여기 사도행전 9장 7절을 보면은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여기 소리는 뭐 이제 그 목소리죠. Hearing a voice, 음성. 그 음성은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섰더라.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소리는 들었는데 보지는 못했다. 그런데 사도행전 22장에 나오는 바울의 그 간증에는 22장 9절에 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 빛은 봤다. 나에게 말씀하신 이의 소리는 듣지 못했다. 빛은 보고 소리는 못 듣고, 저쪽은 소리는 듣고 보지는 못하고. 그러면은 지금 이게 한 가지 사건에 대한 기록이 이제 정반대의 기록을 하고 있죠. 지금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죠. 그죠? 성경이 어떠한 그 사건에서 진실된 부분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두 사건이 서로 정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다. 사실 이제 제가 예수를 오래 믿었지만은 이제 몇십 년 믿었어요. 이제 이 바울의 회심에 대한 설교를 얼마나 많은 분들이 했겠습니까? 저도 이제 거기서 설교를 많이 들었는데, 이 또 신학교에서도 이제 교수들이 여기에 대한 이제 뭐 이제 강의를 하고 그러는데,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것, 뭐 목사님들이나 교수님들을 난 본 적이 없어요. 참 이제 이게 그런 거죠. 이제 이거를 이제 문제 제기한다고 하면은 성경이 잘못됐다 그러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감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근데 아무튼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이걸 짚고 넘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이렇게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성경의 말씀에 어떤 진실성이 떨어지고, 그죠? 이제 그런 문제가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사도행전 22장에 이 바울의 간증하고 사도행전 9장에 이 누가의, 사도행전 저자 누가의 서술 기록이 다른 이 부분에 있어서 어느 것이 맞느냐라고 할 때, 이 사도행전 9장 요 부분이 요게 잘못되고 사도행전 22장에 나오는 바울의 얘기가 맞아요. 9장이 잘못되고 22장이 맞다. 그러면 이제 야, 그러면 이 9장은 이게 성경이 잘못됐다는 얘기냐? 그게 아니고 이제 9장 부분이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원문에는 같은 얘기를 하는데 9장의 번역을 잘못했다. 그리고 22장은 올바로 번역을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한번 원문하고 번역을 대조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먼저 22장 9절을 먼저 볼게요. 여기 이제 올바로 번역된 거. 자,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 나에게 말씀하신 이의 소리는 듣지 못했다. 킹 제임스를 보면은 이제 and they, 그들, that were with me, 나와 함께 있는 그들이 saw, 보았다, 정말로 그 빛은. 그리고 and were afraid, 두려워했다. 그러나 그들은 they heard not the voice of him, 그의 목소리는 듣지 못했다. That spoke to me, 나에게 말씀하시는. 자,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제 한글 개역하고 킹 제임스가 거의 같은데 이 부분만 다르죠. 두려워했다는 부분이 없어요. 한글인데 여기는 있어요. 이제 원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두려운 부분이 여기 원문에는 여기 없어요. 지금 여기. 그러면 여기 킹 제임스는 이 원문을 왜 여기 넣느냐 할 때, 이 킹 제임스는 한 400년 전에 번역된 성경이에요. 오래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이 보는 이 번역 성경의 그 원문하고 그때 원문이 달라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사본을 가지고 원문을 만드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이 킹 제임스를 이 번역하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이제 사본을 가지고 볼 때는 요거를 이제 있다고 생각한 본 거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사본이 계속 발견되면서 학자들이 연구할 때 이 부분은 원래 없는 게 맞다 해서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이렇게 크게 중요치는 않고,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 부분이 아니라 여기 이제 빛을 보고 소리 듣고, 그래서 이제 요거만 빼면 같죠. 자, 원문을 봅니다. οἱ 그들은 그런데 σὺν ἐμοὶ, 나와 함께 ὄντες 있는 그 사람들은 참으로 μὲν τὸ ὁ φῶς, 그 빛을 ἐδέανσο ἀσάντο, 그들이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τὴν φωνὴν, 그 음성을 οὐκ ἤκουσαν, 이건 부정이요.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분의 그 음성을 τοῦ λαλοῦντός μοι, 나에게 말씀하는 그분의 음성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뭐 이 원문도 거의 같죠, 그죠? 이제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은 여기 이제 바라보았다와 듣다가 aorist 중간 디포트로 되어 있고 여기 aorist 능동태로 되어 있는 거, 이 부분에 특히 aorist 시제는 순간적으로 듣거나 순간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를 말해요. 생각지 않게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일을 aorist 시제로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이 오늘날 이 현대어는 aorist 시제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거 이제 번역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그냥 간과하고, 지금 그렇게 볼 때 이제 번역의 킹제임스나 한글 개역이나 이 문제가 없어요. 지금 그런 얘기예요. 빛은 보면서 말씀하시는 이 소리는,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제 강렬한 빛이 비추었을 때 그 빛은 다 같이 봤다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근데 그 바울에게, 나에게가 바울이죠, 말씀하는 그분의 예수님의 그 음성은 그들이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저 앞쪽에 이제 사도행전 9장 쪽을 가서 봅니다. 9장에 나오는 이제 9장 7절에 나오는 요걸 봅니다. 길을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자, 소리는 들었다고 하죠. And the men, 킹제임스는 그 사람들, journey, which journey with me, 나와 함께 여행하던 사람들은 stood speechless, 말없이 서 있었다. Hearing a voice, 여기도 음성을 들었다 그러죠. But seeing no man, 아무도 보지 못하고. 자, 아무도를 보지 못하고. 이제 우리말하고 이제 킹제임스가 거의 같은데 차이는 뭐냐? 이렇게 아무도라는 거예요. 이제 아무도가 이제 이게 여기 킹제임스를 보면 이게 목적어로 돼 있죠, 그죠? 아무도를 못 봤다. 그러니까 킹제임스 번역으로 보면은 그들이 이제 그 음성은 바울이 들었던 것처럼 주님의 음성은 들었지만은 no one, no man, 그 주님은 보지 못했다. 이런 의미로 이렇게 보여요. 근데 그런 의미로 이렇게. 근데 우리말은 여기 아무도 보지 못하여가 여기 목적어인지 주어인지가 애매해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볼 때는 길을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그들 중에 아무도 보지는 못했다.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은 이제 원문을 봅니다. 원문은 οἱ 그들, 그 남자들, οἱ ἄνδρες, 그런데는 이게 접속사고, 그런데 그 남자들은 그 다음에 그와 함께 συνοδεύοντες αὐτῷ, 그와 함께 여행하고 있는 그 남자들. 이거 οἱ 관사는 이 앞에 두 개를 연결해주는 관사예요. 그와 함께 여행하고 있던 그 남자들은 εἱστήκεισται, 서 있었다. 과거 완료를 썼는데 ἐνεοῖ, 말을 못하고, 그때 이제 컴마가 있죠. 그러면서 여기 이제 분사, 참으로 μὲν 그 음성만 들으면서, 그런데 바라보면서. 근데 이 중간에 μηδενά라는 게 있어요. 요게 이제 no one, μηδενά는 no one 또는 nothing 이런 뜻이에요. No one이나 nothing, 영어로 치면은 이렇게 이제 어떤 사람이나 어떤 것을 얘기하는데 부정이 붙어 있는 no one, nothing. 이제 그런 단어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지금 목적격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걸 no man을 목적어로 둔 거예요. 이해됐죠? 근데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그러면 영어 성경이 제대로 번역을 한 거냐? 이제 여기 문제는 요거예요. 그 음성, τῆς φωνῆς. 요게 이제 보면은 정관소여단, 명소여단. 이게 소유격이잖아요. 소유격. 소유격 명사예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 한번 보면은 음성을 들으면서 hearing a voice 목적격으로 번역했죠. 또 우리말도 소리만 듣고 이것도 우리말도 목적어로 번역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음성이 목적어가 아닌데 소유격인데 소유격은 또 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지금 τῆς φωνῆς가 수식할 수 있는 건 μηδενά란 말이에요. μηδενά. 여기서 μηδεν은 no one으로 하면 돼, nothing으로 돼야 돼. 여기서 nothing입니다. 아무것도. 그러니까 그 음성 중에 아무것도 참으로 그들이 그 음성 중에 아무것도 듣지 못하면서 이거예요. 아무것도 듣지 못하면서 그런데 바라는 보면서 뭘 바라봤다면 그 빛을 바라본 거예요. 빛이 비치니까 빛은 바라보고 있는데 그 음성 중에 아무것도 듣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면은 지금 바울이 하늘에서 어떤 뭐 꽝 하는 소리라든가 그냥 뭐 예수님이 그냥 바울아 하는 거 하나, 뭐 목소리 하나 그런 걸 듣는 게 아니라 그 길게 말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바울아 바울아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니까 바울이 뉘십니까? 그러니까 나는 네가 나를 핍박하는 그 예수다. 그러면서 이제 나는 내가 너에게 할 일을 이제 가르쳐 줄 거다. 뭐 이런 게 이제 예수님이 말씀을 줄줄 한단 말이에요. 바울한테. 그죠? 그 음성을 듣잖아요. 그런 이 단순히 하나의 그냥 이 짧은 소리가 아니라 길게 이렇게 talking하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바울에게 talking 같이 이렇게 대화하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그 음성을 듣잖아요. 근데 그들 중에 그 사람들은 그 음성 중에 아무것도, 그러니까 그 음성 중에 단 한마디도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nothing, nothing이라는 거예요. 전혀 듣지 못했다. 한마디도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이게, 그러고 바라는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쪽에 하고 같은 얘기가 되잖아요. 그죠? 지금 우리가 이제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거, 기독교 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 호로고스이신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회심할 때에 결정적으로 회심하게 된 동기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설교를 해요. 아, 이 바울이 들은 거는 오늘날 우리가 듣는 음성은 달라. 이거는 하늘에서 소리 듣는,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귀로 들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건 그렇지 않아요. 바울이 이 음성을 귀로, 하늘에서 물리적인로 어떤 그 소리가 나서, 그리고 그 소리를 그 바울이 이 육체적인 귀로 들은 게 아니에요. 만일 그런 소리가 나고 그렇게 들었다면은 다른 사람도 똑같이 들어야죠. 그죠? 그 물리적으로 빛이 비칠 때는 모두가 다 그 빛을 봤잖아요. 바울만 본 게 아니고, 심지어는 그 바울을 태우고 가던 말도 그 빛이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말이 그냥 날뛰다가 그 바울이 말에 떨어져서 이제 쓰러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물리적인 빛이었기 때문에 바울도 보고 같이 가던 사람도 보고 심지어 말도 그 빛을 본 거예요. 근데 그 음성은 물리적인 음성이 아니라고요. 물리적인 음성이라면 다 들었겠죠. 근데 그들은, 바울은 그렇게 쭉 말씀하고 들었는데 다른 사람 한마디도 못 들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오늘날 우리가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나 바울이 이때 들은 거나 같은 방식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이 물리적인 귀로 듣지를 않습니다. 마음으로 주의 음성을 들어요. 그러니까 이때도 바울도 그런 걸 통해서 들은 거지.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 음성을 듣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들은 거하고 우리가 듣는 건 차원이 달라. 그냥 하늘에서 물리적인 음성을 들은 거야. 오늘날 우리는. 근데 너희들은 뭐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신다고 그건 아니야. 잘못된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제 이 바울의 회심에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제 우리가 바울이라는 사람이 왜 이렇게 예수를 잡으러 가던 그 사람이 갑자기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을 하게 됐을까? 왜 예수가 자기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는 바울에게 나타나서 강권적으로 그를 변화시켰을까? 참 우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오늘 우리는 그래요. 하나님이, 이건 예수님이 하신 일인데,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하나님의 섭리고 예정인데 우리가 그걸 따지고 그런 거 하면 안 돼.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바울을 딱, 그때 바울을 예수님에게 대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모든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다 예수를 대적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왜 바울만 콕 집어서 바울을 회심을 시킵니까? 지금 여기에 얘기와 관계가 있는 거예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지금 여기서 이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오늘 여기서 이제 여기 그 하늘에서 빛이 비치고, 여기 이제 9장에 얘기 보면 하늘에서 이제 소리가 나잖아요. 사울아 사울아 그 사울을 부르잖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네 신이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자, 당신이 누구냐고 물어보죠. 자, 우리가 여호와 비슷한 얘기가 어디 나오냐면은 그 출애굽기 모세 사건에서 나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 올라갈 때 떨기나무에서 강렬한 빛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음성이 들리죠. 그죠? 모세야 모세야 하고 이제 모세를 불러요. 그러니까 모세가 누구십니까? 그죠? 당신이 누굽니까? 그러니까 나는 야훼다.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죠? 네, 똑같아요. 사울아 사울아 빛이 비추고 사울아 사울아 누구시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자, 지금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이 율법주의자로서의 훈련을 받고 교육을 받아왔지만은 다른 율법주의자들하고는, 다른 바리새인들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렇게 그 교육을 받았지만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 나오는 모세, 우리가 이제 유대인들은 다 모세를 최고의 신앙의 사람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왜 모세를 최고의 사람으로 생각하냐? 율법을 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모세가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게 아니라, 성경은 뭡니까? 호렙산에서 그 가시덤불에 나타났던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고 얘기하죠. 그리고 그게 이제 그 가시덤불 불꽃과 음성과 주님이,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가르쳐 주는 거, 이런 얘기가 이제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이 바울은 이 성경을 보면서 이 모세가 만난 그 하나님을 그 바울은 만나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이 안에 그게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자신이 이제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제 부활하신 예수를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다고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거를 믿을 수가 없죠. 그런데 그가 이제 이 다메섹에서 이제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모세에게 일어났던 똑같은 일이 자기한테 일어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이 바울이 이제 회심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령을 받고 이제 뭐 이제 그 저희 사도가 되지 않습니까? 사도의 그리고 이제 삶을 살게 되는데, 지금 이 부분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두 번의 얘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뭘 얘기하려고 하느냐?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여기. 네.
음성을 아무것도, 음성 중에 아무것도 그들은 듣지 못했다. 근데 하늘을 바라만 봤다는 거죠. 그 하늘의 그 빛을 바라만 보면서도 음성 중에, 그 음성 중에 예수님 음성 중에 아무것도 단 한마디도 듣지 못하면서 그래서 말을 못하고 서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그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말을 했죠. 그죠? 지금 이 부분이에요. 지금 이게 복음에서 상당히 중요한 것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9장에서도 얘기하고 22장에서 또 한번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번역을 여기서 이렇게 이제 해놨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사람들하고 헷갈리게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둘 중에 하나 골라 잡는 거예요. 이 뒷부분은 이 부분을 강조하죠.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그래서 여기 소리라는 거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뒤하고 이제 22장 충돌이 벌어지니까 소리는 들었는데 아무도 보지 못했다. 근데 이 소리란 건 뭐다? 아, 이거는 천둥소리다. 천둥소리는 듣고 보지는 못했다. 이렇게 이제 설교를 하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이 이야기가 단순히 어떠한, 여기서는 이제 빛을 보면서 말씀하신 이 소리는, 여기서 이제 말씀하신 소리는 듣지 못해요. 그들도 듣지 못했다고 하지 않느냐. 오늘날 우리도 못 들어. 바울 같은 특별한 사람만 듣는 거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도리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정말로 신앙이 좋았던 그 후에, 그 사도가 된 후에 들었다면 모르지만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여기 10절에 보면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네게 이르리라. 아주 구체적으로 주님과 대화를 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건 뭐냐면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그냥 그분이 나중에 그 승천하셨는데 나중에 우리를 데리러 올 거다, 그걸 믿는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그분이 지금 우리와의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이게 지금 바울이 여기서부터 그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자마자 바로 이게 시작이 되잖아요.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그것은 누가 너에게 가르쳐. 그리고 이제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또 주의 음성을 듣고 찾아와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바울이 이제 성령을 받고, 그 다음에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있다가 거기서 기도하러 갔죠. 그러고 나와서는 이제 사도가 되고 이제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음성에 따라 사는 그러한 아나니아 같은 그러한 아나니아가 그랬듯이 그러한 그 사도적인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할 텐데요. 지금 이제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보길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이게 이제 결국에는 번역의 결국에는 문제다. 여기는 지금 한글 개역도 잘못했지만 킹 제임스도 이게 번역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소유격을 이걸 목적격으로 번역하는 바람에 이제 그럼 왜 이렇게 번역을 했을까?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서 이걸 무지하고 여기에 대한 거부감이 있기 때문에 자꾸 이거를 이렇게 바꿔 번역을 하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